짠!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어, 요즘 유행하는 그런 스타일들을 좀 많이 갖고 온 것 같은데 유용하면서 유행하는 그런 스타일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어? 저거 나 요즘 눈여겨봤던 건데 했던 아이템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짠! 첫 번째로는 여러분, 요즘 간절기에 진짜 딱 좋을 것 같은 니트를 갖고 왔어요. 근데 제가 니트를 좀 여러 개 갖고 왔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좀 얇고 요즘 계절에 딱 어울리는 그런 니트인 것 같아가지고 오, 얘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갖고 왔는데 이게 모헤어 니트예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 소재 자체가 되게 복실복실하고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소재 자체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근데 이거 대비 가격이 너무 괜찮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가격 너무 미쳤다 이러면서 갖고 왔고, 그리고 일단 뭐 그 가격도 떠나가지고 디자인 자체나 색감이 되게 고급스러운, 보세요 여러분, 이 색감 그레이 컬러 완전. 그래서 딱 되게 멋스러운 컬러고, 그리고 이거랑 아 이것도 요건 되게 통통 튀고 사랑스러운 컬러인 것 같아요. 크림 컬러인데 진짜 예쁘죠 여러분 얘도. 그래서 되게 다른 느낌이 나는 두 컬러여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입었습니다. 진짜 너무 이쁘죠? 완전 여리핏. 그냥 여리핏으로 나온 친구여가지고 핏이 이상할 것 같다라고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게 정말 핏이 너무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어깨 부분 투. 왜냐면 이 소재 자체가, 이 모헤어 소재 자체가 막 이렇게 부해 보일 수가 없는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어깨 축 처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옷걸이에 걸지 마시고 보관하실 때 접어가지고 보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워낙에 원단 자체가 조금 약하고 음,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걸어서 하시면 조금 안 좋을 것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너무너무 예뻐요, 여러분. 가까이서 소재부터 보여드릴게요. 포근포근 폭신폭신한 거 보이시죠, 여러분? 근데 이 소재 특성상 좀 까슬거릴 수가 있어요, 살짝. 그래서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살짝 까슬거릴 수가 있는 그런 소재여가지고 그런 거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기장감 자체 보이시나요, 여러분? 되게 크롭 아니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여리여리하게, 근데 막 엉덩이 덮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골반 정도까지, 골반 살짝 넘게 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더 완전 스탠다드 핏으로 입을 수가 있고, 얇다 보니까 넣어 입기도 되게 좋고, 뭔가 빼서 그냥 롱스커트 있잖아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그런 스타일 그렇게도 입으면 너무 이쁘죠. 그리고 그냥 와이드 팬츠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멋스럽게 툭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가 있어서 되게 활용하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음. 근데 이게 얇다 보니까 비침이 좀 있어요, 여러분. 어느 정도. 그래가지고 나시 같은 거 하나 입으시면 딱 좋아요. 저는 속옷만 입었는데도 부담이 없으신 분들은 괜찮은데 아니신 분들은 나시 하나 입으시면 딱 좋을 것 같은 그 정도입니다. 음, 이쁘죠? <gasps> 짜라란! 여러분, 이 맨투맨 요즘에 근데 맨투맨이 진짜 유행하더라고요. 정말 맨투맨 대란입니다, 요즘에. 그게 갑자기 뜬금없이 맨투맨 대란이 와가지고 <laughs> 저 놀랬는데, 근데 요즘에 딱 어떤 맨투맨이 유행하냐라고 하다 보면 살짝 기장감이 좀 크롭된, 그러니까 너무 너무 크롭은 아니지만 좀 어느 정도 살짝 크롭된 골반 정도까지 오는 기장감에 이 통이 좀 넓으면서 특히 중요한 게 이 옆부분. 이 옆부분이 요거 보이시나요? 요, 요 부분? 요 부분이 되게 되게 벌룬이 살아있어야 돼요. <laughs> 되게 어려운데 근데 어쨌든 실루엣적으로 되게 뭔가 여리핏인데 좀 볼륨감이 살아있는 그런 맨투맨 좀 유행을 하거든요. 그거에 아주 그냥 적합하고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너무 예뻐요. 제가 맨투맨 한 다섯 개 정도 봤어요. 근데 진짜 저는 프린팅이 일단 싸 보이는 프린팅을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그림도 별로 안 이쁜 그림 별로 안 좋아하고 이 글씨, 폰트 정말 이 삼박자가 다 갖춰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 이상한 좀 있어요, 여러분한테 그런 거 있어요. 그랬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되게 세련되게 잘 나왔고 색감 자체도 얘가 진짜 이쁜데 다음 얘가 되게 이뻤어요, 여러분. 얘도 되게 어두운 거 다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딱 좋을 것 같은 게 뭔가 먹색이거든요. 블랙은 아니고. 그래가지고 되게 좀 어, 멋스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요것도 이쁘죠, 여러분. 음, 딱 가을에 맞는 그런 컬러감이라서 여러분들이 아이보리 컬러 팬츠 같은 거 같이 입어주시면 이쁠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는 요게 <laughs> 너무 이쁩니다. 여기다 가운 요거는 진회색 컬러에다가 여기 약간 melange 컬러 이렇게 돼가지고 정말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시보리 부분 있잖아요, 여러분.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 볼륨감을 딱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여러분. 이 소매 부분까지도 이렇게. 그리고 소재감이 정말 정말 좋아요. 어, 만, 입어보시면은 착 감기면서 정말 맨투맨 딱 그 느낌을 하고, 요, 이 맨투맨 요 느, 이 안에가 중요한데 요렇게 기본 너무 두껍지 않은, 너무 얇지도 너무 두껍지 않은 딱 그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기모 아니니까 딱 지금 가을에 입기 좋은 거 정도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기모로 나오면 또 겨울도 징향하고 싶을 만큼 핏과 퀄리티와 이, 이, 이 페인팅까지, 이 프린팅까지 정말 이 모든 게 삼박자가 이루어졌다 싶은 그런 친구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좀 사이즈가 그래도 어느 정도 가슴은 있는데 그래도 여리여리하게 감싸줘가지고 너무 이뻤습니다. 이쁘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트레이닝 팬츠 같은 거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반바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트레이닝에다가 모자 푹 둘러쓰고 멋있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맨투맨이에요. 짠!
다음으로는 여러분 또 유행템. 요거는 그 레더 반바지예요, 여러분. 요즘에 또 작년 가을부터 레드 반, 레더 반바지가 되게 좀 핫한 아이템이었어요, 여러분. <laughs> 또 이제 댓글에 어, 언니 저만 몰랐나요? 이렇게 달릴 것 같은데, 근데 요렇게 레더 반바지가 유행해서 저는 좀 유심히 보고 있었죠. 요번에 나도 진행해야지 하면서. 근데 레더 반바지 중에서도 좀 기장감이 너무 길면은 뭐랄까? 아, 좀, 좀 핏적으로 좀 별로더라고요. 이게 빳빳하다 보니까 뭔가 이 Y존도 뭔가 걸을 때마다 이 뭔가 이렇게 생기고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 별로여서 저는 이렇게 조금 볼륨감 있는 그런 애로 데리고 왔습니다. 음. 레더 반바지인데 이렇게 컬러가 이런 식으로 카멜 컬러, 이렇게 아이 컬러, 블랙 컬러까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평상시에 입으신 스타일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블랙도 되게 저는 되게 활용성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워낙에 기본이니까. 이런 거, 이런 느낌, 이런 식으로 그냥, 그쵸 여러분, 이렇게 해도 이쁘잖아요. 요렇게 저 이것도 이쁘죠. 여기저기 입으시기 좋고. 근데 유행은 요, 약간 요거, 요 컬러, 아이 컬러가 좀 확실히 크림 컬러, 아이 컬러가 확실히 조금 많이 보이더라고요. 여기저기 되게 와, 받쳐입기 좋고 여러분들이 뭐 그냥 좋죠. 어, 이렇게 이런 셔츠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입으시고 그 니트 입으시고 니트 입으시고 맨투맨 입으시고 이렇게 아무 때나 입기 좋아가지고 레더인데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은 게 이게 광이에요, 여러분. 별로 안 돌잖아요. 음. 이게 광이 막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되게 데일리하게 은근 착용할 수 있고 뒤가 요런 식으로 여기만 뒷밴딩이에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뭔가 너무 막 울그락불그락 하지 않을까 하시겠지만 안 그렇죠, 여러분. 걸려있는 거 봐줘도 음, 그래가지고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고 여기가 좀 통이 커요, 여러분. 이렇게 어 그래가지고 이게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뭔가 레더면 꽉 끼지 않을까, Y존 부각되지 않을까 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았다는 점, 그런 거 알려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아 기장감. 요거 기장감은 막 엄청 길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짧지도 않은데 막 백칠십 대 분들은 좀 짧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백오십 대 분들부터 백, 백육십 대 분들까지 이렇게 추천드리는 그런 친구입니다, 여러분. 이 안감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부드럽지 않을 수 없는 안감 아시죠, 여러분? 어, 이게 되게 그래서 되게 퀄리티적으로 되게 좋고 그래가지고 저는 되게 추천드려요, 여러분. 이렇게 데일리하게 딱 착용하기 좋으시라고 여러 개 찾아봤고 오브 막 이런 거 아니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롱부츠 같은 거 하나 갖고 계시면은 브라운 계열도 매치해서 이쁘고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저는 화이트 셔츠에도 되게 이쁠 것 같은 이런 느낌.
짜라란! 다음으로는 트위드 니트예요, 여러분. 제가 요거 샘플 하나 받았는데, 근데 여러분 이게 트위드 보이시나요? 어, 그래서 어, 독특하다. 되게 트위드 니트 되게 신기하다 이러면서 갖고 왔고, 요즘에 딱 간절기에 이제 뭔가 니트 입기 애매하시다 하시는 분들 반팔 니트 좋잖아요. 그래서 뭔가 짜임새도 좋고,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러분. 여기 반짝반짝 보이시죠? 반짝반짝. 이 소재 자체가 되게 반짝반짝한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가까이서 보시면 소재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니트인데도 하나도 까슬거리지 않고 되게 데일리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단독으로 딱 하나. 음. 그리고 팔 부분이요, 좀 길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벌룬이 살짝 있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튤립처럼 이런 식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팔뚝 커버를 딱 해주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되게 부담 없이 입었던, 저의 팔뚝 부자인 저도 이렇게 부담 없이 입었던 그런 니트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 번씩 핀턱 이렇게 잡혀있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팔뚝 커버 가능, 아주 가능. 여기도 시보리 짱짱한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음, 이렇게 이게 딱 기본이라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출근하실 때 딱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컬러가 되게 많은 게 블랙이랑 요거 요거 브라운, 그리고 어 핑크, 핑크도 있어요, 여러분. 핑크, 그리고 네이비까지 이렇게 되게 다양한 컬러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활용하기가 되게 좋으실 것 같은. 짠! 다음으로는 롱스커트인데요, 여러분. 요런 롱스커트예요, 여러분. 되게 뭔가 조금 기존의, 기존의 베이직한 디자인에서 살짝 뒤틀린 그런 디자인인데, 요렇게 이렇게 D링으로 여러분들이 디테일을 잡는 그런 친구예요. 근데 얘는 좀 독특한 게 여러분, 얘가 허리가 좀 넉넉해요. 왜냐면은 여기 안에가, 안에가 이런 식으로 two 버튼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이즈를 잠궈가지고 착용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스몰 미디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버튼을 딱 잠궈가지고 착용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이 D링이 있긴 한데 요거는 살짝 뭐 사이즈를 조절해주시는 그런 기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예뻐서 <laughs> 넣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요렇게 디테일이 있는 것 치고는 가격대가 괜찮았어요. 그래가지고 오 좋은데 이러면서 요런 그냥 기본 셔츠 있잖아요, 여러분. 요런 데다가 딱 입기 되게 좋으실 것 같고, 회사 가실 때 나는 스커트 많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고, 막 니트나 기본 니트나 막 이런 거에 포인트 주기 좋잖아요. 그래서 음 괜찮은데 이러면서 갖고 왔던 친구입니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아, 소재가 여러분 약간 도톰한 슬랙스 있잖아요. 약간 코튼 팬츠 같은 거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되게 탄탄하게 잘 잡혀있어요. 그쵸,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A라인도 이렇게 탄탄하게 딱 잡아주면서 뭔가 까슬거리지도 않고 Two 컬러. 어, 얘도 이쁘죠, 여러분. 얘 약간 카키 컬러인데? 어, 카키 컬러에다가 어, 이거지. 화이트 셔츠. 요런 느낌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난 평범한 스커트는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음, 얘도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근데 사이즈가 조금 넉넉해요, 여러분, 얘는. 그래서 스몰, 미디움 원래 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스몰 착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조금 넉넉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어, 허리가 좀 크네? 약간 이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그런 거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기장감 자체가 여러분 막 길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쵸? 여러분 딱 느껴지시죠? 그래서 길게 나오진 않고 제 종아리 살짝 제 발목 위 정도까지 와가지고 백육십 대 분들한테 이쁠 것 같고 백칠십 대 분들한테 좀, 좀 짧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백오십 대 분들부터 백칠십 대 분들까지, 아 백육십 대 분들까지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스커트입니다. 그래서 너무 얘도 괜찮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뒤에 트임까지 있어서 되게 활동하기 좋죠. 에이라인인데 트임까지 있으니까 뭐. 그리고 주머니! 라라라란 짠! 이거 무조건 필수죠. 스커트인데 주머니 있으면 뭐 진짜 너무 편하고, 약간 코트 팬츠인데 난 스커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적합한 그런 스커트 아닐까 싶습니다. 짠! 그렇게 해서 끝이 나는데 여러분 되게 오늘은 속전속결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이쁜 게 많지 않았나요? 근데 이런 이 앞에 요즘 좀 유명, 유행하는 템들이 많아서 저도 요번에 재밌었던 것 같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